먼저 온 통일 이야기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평양 순회 특파원으로 맹활약 중인 분이시죠. 통일TV 진천규 대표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 지지난주였죠. 저희 이제 단둥에서 평양까지 기차 여행하는 얘기들을 쭉 해봤잖아요.
네,
네, 이제 경험담을 쭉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처음에 이제 단둥에서 그 조중우이교죠. 이름이 다리를 건너서 기차로 신의주에 도착하셔서 평양까지 가는 저희가 그런 재미있는 이 여행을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 얘기를 계속 해볼 텐데요.
네.
신의주에 이제 도착해서 세관 검사하고 이제 다시 열차가 달리기 시작하면 평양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아마 한 세 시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예, 예.
세 시간 이상.
이제 세관 검사 한 시간에서 한 시간 한 반 이상 하니까 뭐 한 세 시간요?
네.
어, 되는 것 같습니다.
길지는 않은 거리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 네.
천천히 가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어, 가서 뭐 사진 찍기는 참 편하고 좋았습니다. 주변 모습 보기는.
담아오신 사진들도 이렇게 북한 농촌 모습이 잘 나타나 있어서 굉장히 한번 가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사진이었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많은 우리 북한 주민들 열차 탑승한 탑승객들 만나셨을 테니까 저는 제일 궁금했던 게 저희 사실 열차 타면 먹거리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카트 끌고 다니면서 뭐 예전에 아주 제가 어릴 적에도 거기서 달걀 팔고 뭐 그랬던 것도 기억나는데 지금은 이제 커피 같은 걸 많이 파시더라고요.
예, 네, 네, 네.
먹거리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혹시 열차 안에서 이렇게 음식 같은 거 좀 드셨어요?
아유, 당연하죠. 그때 바로 점심 때도 되고 해가지고 도시락 주문을 또 받습니다.
네. 어,
그리고 식당 칸이 있습니다. 식당 칸.
식당 칸이 따로 있고요.
예, 식당 칸이 따로 있고, 이제 가서 먹을 수도 있고, 도시락 주문을 받습니다.
음.
이렇게 카트 끌고 다니는 여성 종업원이, 예, 여성 복무원이 이제 도시락 하면 도시락 주문도 받고, 이렇게 하고 또, 우리로 치면 컵라면이라고 하는데, 북쪽에 이제 즉석국수, 중국의 우육면도 있고, 어, 북쪽산, 북녘산인 즉석국수가 우리의 컵라면입니다.
네. 네. 똑같은 그 라면이에요?
네네, 그럼 컵라면 종류지요.
국수가 아니고?
예.
오.
스프 풀어서 이렇게 더운 물 부어서 이렇게 예, 먹는 그런 것도 있고, 저 삶은 달걀도 있습니다.
<laughs> 삶은 달걀은 우리랑 비슷하네요.
예, 음료수도 팔고 이런 뭐 간식거리, 과자류 이렇게 카트 끌고 다니면서 그렇게 해서 뭐 아주 뭐 먹거리도 다양합니다.
예.
물론 대동강 맥주도 팔고, 예.
진 대표께서는 뭐 드셨어요?
저는 도시락을 한번 주문해서 먹었죠.
네.
새롭게 도시락을 주문해서 어, 또 먹고, 뭐 컵라면도 한번 먹은 적이 있고, 즉석국수.
예.
네.
도시락에는 어떻게, 뭐가 들어있던가요?
도시락도 한번 이 그림이 나올 텐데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예, 근데 뭐 닭튀김, 생선튀김, 뭐 김치, 뭐 삶은 달걀.
네. 예.
삶은 달걀이 거의 빠지지 않아요. 피자에도 북쪽에, 예, 삶은 달, 냉면에도 이렇게 삶은 달걀이.
피자에도 <laughs> 삶은 달걀 들어가요?
예, 피자, 종합 피자에도 삶은 달걀 절반이 들어간 게 있습니다.
<laughs>
예, 종합 피자.
맛이 궁금한데요.
예, 도시락에 해서 이제 뭐 간장조림한 달걀, 예, 삶은 달걀.
<laughs> 예.
뭐 상당히 다양하게 있어요. 음, 나물 무침도 있고 아주 맛있게 먹은 기억이 납니다.
음. 요즘 말로 하면 굉장히 구성이 알찬 도시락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냥 듣기에도.
예. 네.
생각보다 음식도 굉장히 다양한데 이 음식들 사실 사 먹는 분들도 많겠지만 뭐 이렇게 음식을 거기 가서 판매하고 이러려면 기본적으로 좀 승객이 많은 열차들이 많겠네요.
음.
승객이 많다고 봐야 이런 도시락도 팔고 그럴 테니까.
예, 어쨌든 기본적으로 국제 열차고, 어, 어쨌든 점심 때가 또 지나고 이 때가, 예, 식사 때가, 그러니까 이제 뭐 식당 칸도 있고 도시락도 팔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뭐 간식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수시로 다닙니다.
음, 같이 드시기도 하셨죠?
네. 아, 그러면요.
음식.
예, 같이 이렇게 이제 뭐 한번 사람 이제 이렇게 이야기도 좀 하려고 이렇게 또 제가 이제 우정 접근해서 이렇게 같이 좀 먹고 이렇게도 했죠.
예, 예. 네.
네.
우리 저 진천규 대표께서 그 열차를 타면서 북한 주민들을 많이 만나보셔서 얘기도 많이 나눴는데 어떤 분들하고 얘기 나누셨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좀 드셨어요?
근데 식사는 하셨습니까?
이제 도시락 주문했는데 조금 이따 이제 올 것 같아.
어, 근데 어디 앉아 계십니까?
저쪽 칸에 또 치-, 친구를 만났어요. 동무를 만났어.
어, 근데 뭐 이게
저는 원래 좋아 안 했죠. 어, 요거 하나만. 어, 그건 뭐야?
이런 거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족발 아니 저 이거 이건 이거 저기 그
족발이구나. 아, 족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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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돼지 머리고 아니 뭐 저 <laughs> 돼지 대가리.
어. <laughs> 돼지 대가리, 돼지 머리, 머릿고기. 맛있지, 돼지 머릿고기.
예, 이거 좀 하십시오.
예. 예, 예, 드세요.
아 지금 젓갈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아니 <laughs> 아니 우린 그냥 여기서 열차에서 만난 사이.
어떤, 어떤 분이세요? 어? 어떤 사이세요? 어떤? 어, 그래요?
예.
어, 다 다른 적이고, 일행이 아니시고?
왜 여기 두 분 같이고.
아, 그리고 여기는 또 혼자 가시고?
어, 난 혼자. 다 만났습니다.
조선을? 아, 이렇게 내일 더 만나셨네?
예.
아이고, 난 또 어떻게 좀 관계가 있으신 줄 알았지.
아닙니다.
이 중국 조선 친구.
아, 중국, 조선. 어, 친구.
화풍이요?
아, <laughs> 좋네. 예.
닭발 좀 할 수 있습니까?
예, 예, 할게. 젓가락이 없나? 네, 여기로 앉았어.
맥주 한 병.
맥주도 좀 하...
아, 그건, 아, 맥주는 내가 싫어. 맥주는 내가 못하고.
카메라 내려놓으시고.
물 없나?
<laughs> 카메라 내려놓으시고.
<laughs> 아니야, 사진 좀 찍어야 돼. 괜찮아.
아니 이거 뭐 잡술 땐 찍지 마.
요거는 먹으면 돼. 요거 먹을게.
어.
응, 그걸로 먹을게.
맥주 좀 드시죠.
어, 맥주는 내가 못하고, 물, 물 한 병이면 좋은데. 음료수 뭐 없나? 맥주를 못해가지고 대동강 맥주 맞을겠는데.
어, 맥주 뭐 다 타고 거기 그, 그 피죠.
예. 음.
응?
빼주. 빼주 아저씨.
빼주 말고.
<laughs>
나는 물이 좋아, 물. 술을 못해. 어.
맹물이 오케이. 맹, 맹물?
맹물, 맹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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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겠습니까?
음. 이거 뭐죠?
이거 여, 예, 요거 요거.
어, 요거 먹을게. 요구르트. 이거 좋겠다. 음. 음, 난 같이 가시는 줄 알았어. 우리 저기. 음.
아, 우리는 여기서 여기서 다 만났습니다.
여기서 만나셨구나. 음.
아, 정말 종류가 굉장히 많이 권하셨네요.
<laughs> 다양합니다.
뭐 이것저것 딱 들리는 게 닭발 권하신 거 굉장히 <laughs> 신기해요.
예, 예. 네. 예, 닭발 요리도 있더라고요. 닭발. 예,
거기서 파는 건가요?
닭발은 아마 이제 투고 사가지고 온 것 같아요. 음, 단동에서 사가지고 탄 것 같았어요.
네.
네.
아마 여기 지금 뭐 저희 들어보신 말 중에 나오는 뭐 맥주나 이런 건 아마 기차에서 파는 것 같고, 예.
음, 네, 팝니다.
뭐 이것저것 어, 굉장히 잘 권하시는 거 보니까 특히 여기 여성분께서 성격이 좀 화끈하신 스타일 같아요.
예, 아주 뭐 활발하고 아주 뭐 그, 그 중국 분들이에요. 남성분들은.
네.
중국 분들하고도 뭐 스스럼 없이 이야기하고 이렇게 해서 저도 자연스럽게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여성분 지금 말씀하신 분은 북한 주민이시고, 예.
예, 북쪽 분이고요. 예, 두 분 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사업가 스타일의 화통함 같은 게 좀 보였는데, 아, 실제 사업가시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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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역 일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무역 일꾼 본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잘하게 생겼어요.
열차에서 보니까 막 수- 이렇게 술 권하고, 예, 예, 그렇던데, 닭발 드셔보시니까 맛있던가요?
네, 네. 자연스럽게, 예.
<laughs>
이제 뭐 저는 이제 어쨌든 그분들하고 어울리려고 이렇게 먹는 저긴 했지만은 그렇게 뭐 맛을 잘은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도시락은 상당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도시락은 정말 이렇게 상상만 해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저도 화면을 한번 봤는데 도시락이 꽉 차 있고 밥 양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 가격이 얼마나 할까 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별도로. 어, 어, 가격 말씀드리죠, 뭐.
예, 어, 예, 예.
거기 이제 소위 이 북쪽 돈을 이제 못 쓰니까 중국 돈 위안으로 봤는데 그게 아마 오십 위안인가 육십 위안, 칠십 위안 물까지 칠십 위안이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럼 우리 돈으로 대충 얼마나 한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칠십 원이면은 뭐 칠천 원에다가 아, 어, 팔칠이 오십육, 뭐 한, 한 만 한 뭐 이삼천 원 되겠네요.
음,
만 원이 좀 넘네요.
어, 반찬이 이렇게 구성도 다양하고 이렇게 통에 꽉 차 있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밥은 또 따로 있고 그래서 예, 어, 그 정도 가격은 할 것 같았습니다.
네네. 예, 밥은 따로 아주 밥도 찰져요. 어, 네네. 아주, 어, 그렇게 뭐 싼 가격은 아닌데, 아니요, 가격 대비 상당히 전 만족하게 먹었습니다.
대, 네. 대표님께서 이렇게 타신 열차가 이제 쭉 평양까지 오는 동안 역마다 이렇게 서던가요? 아니면 급행처럼 좀 쭉 평양까지 논스톱으로 그렇게 가던가요?
어쨌든 제가 그 옆 그, 저, 이 열차표를 보니까 평, 저, 시, 저 단동, 신의주, 정주, 평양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음.
평북 정주일 거예요. 정주라는 도시 있는데 어쨌든 역마다 서진 않고요. 정주에서인가 박천에선가 역에 어느 역에서 한 십 분 이상 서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맞은편에서 오는 열차를 보내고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단선이니까 이렇게 맞은편 역에서 이제 교차하고 또 내려가고 요래서 어쨌든 음, 천천히 뭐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어, 이내 안팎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음, 열차 속도였습니다.
음. 네. 우리 저 북한의 기차역 풍경에 대해서도 우리 진천규 대표가 담아오신 영상을 우리 케이비에스 홈페이지, 케이비에스 통일 사용설명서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공개하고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중국 단동에서 북한 평양까지 달리는 그 열차 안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 지난번에 잠깐 저희한테 소개해 주셨지만 북한의 그 기차, 기차 안의 모습, 열차 안의 모습을 다시 한 번만 좀 간단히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이렇게 세면대도 있고 시설이 굉장히 깔끔하고 조금 붐비기는 했지만 괜찮았거든요.
네, 네. 예, 예. 어쨌든 국제 열차로 좀 여러 시간 가니까 아, 다 좌석이 아니었고 침대 칸이고 그리고 이제 세면대도 있고 물론 화장실 있고 그리고 이제 더운 물 이렇게 식, 식수로 음, 음용할 수 있는 식수로 더운 물, 찬물. 근데 중국 분들은 이제 주로 또 차를 마시니까 중국에도 열차 보면 아마 더운 물이 이렇게 있거든요.
아, 음료가 되기도 하는군요.
상시로. 예.
예, 물이.
네네, 그럼요.
예, 예.
음료수죠. 예, 먹는 물, 예, 해서 있고, 그렇게 식수, 뭐 그렇게 뭐 깔끔하게, 예, 예, 준비가 돼 있죠.
다 침대 차량이고 이렇게 좀 아무래도 삼 등 칸은 조금 붐비고 이 등 칸은 좀, 예, 한가하고 이 등 칸에는 이렇게 문도 있었던 모습을, 예, 저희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조금 한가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문짝이 있죠. 각, 네, 문이 닫혀 있죠. 네.
네, 남북의 닮은 점을 확인하는 시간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통일티비 진천규 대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중국 단동에서 북한 평양까지 열차를 타고 쭉 이동하는 얘기를 들어보고 있는데요. 거기서 또 다른 친구분들도 많이 사귀셨다고요. 어떤 분들도 만나셨어요?
예. 뭐 친구, 뭐 사귀었다 이 표현도 뭐, 좀 뭐 그렇게 적절치 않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예, 우리 북쪽 분들하고 어, 어, 북한 분들하고 말이 통합니다.
네.
말이 통하니까 뭘 뭐 못 물어보고 뭘 어떻게 할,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저가 이제 저는 어쨌든 기자 신분이고 또 궁금한 것도 많고 이렇게 해서 하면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예, 조금 뭐 이렇게 좀 경계심이랄까 아무래도 처음 만나면 뭐 또 남쪽에서 왔고 남쪽 사람이고 하면 좀 기본적으로 좀 경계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어쨌든 좀 이렇게 유화적으로 좀 풀어가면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뭐 인터뷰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이야기도 좀 듣고 싶고 해서 제가 뭐 가능하면 가능하면 많은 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음.
그 중에 뭐 어 아까 이렇게 뭐 닭발도 <laughs> 먹고 뭐 도시락도 같이 먹고 또 뭐 돌 사업하는 분도 있고 뭐 이렇게 다 그렇게 다양한 층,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요.
네. 네.
그 또 생각나는 분들이 이제 그 뭐 즉석국수도 먹고 이렇게 할 때 그 베이징에서 또 그림 관련하는 분들이었어요.
네. 음.
화가분들.
화가분들.
예, 예.
오.
화가분들도 이렇게 파견을 나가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또 그림 사업도 하고 전시도 하고 판매도 하고 뭐 이런 분들이 또 이렇게 한 그룹 이렇게 한 여섯, 일곱 분들이 또 이렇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분들도 역시 중국하고 사업을 하시니까 왔다 갔다 많이 하시는 분들.
네, 그렇지요. 네, 네. 무역은 아니고 이제 문화 사업이죠.
네.
그런 분들은 이제 그림 그리는 분들. 네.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고 오셨네요.
네, 네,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기차.
열차 안에서 열차 타셨을 때는 그러면 보통 이제 진 대표께서 취재 다니실 때도 안내하시는 분들이 계셨잖아요. 그때도 안내하시는 분이 같이 타셨어요?
예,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네.
안내하는 분을 평양에서 만나고요. 사실 처음 갈 때 상당히 걱정을 했어요.
오.
이제 그 단동에서 기차를 타는데 저 혼자 타고 가는 거예요.
아, 안내원 없이?
열차표는 끊고, 예. 아주 뭐 상당히 <laughs> 걱정 아닌 걱정을 했어요. 안내원이 또 없으니까 역설적으로도.
네. 예.
그래서 참 이게, 이게 그랬어요. 평양에 가서 이거 안내원 못 만나면 어떻게 미아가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니까 아예 아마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응? 가면 또 안내원을 좀 본 적도 없고, 어?
오.
어, 들은 적도 없고 누군지도 모르고 참 막연하더라고요.
네.
처음에 예, 갔을 때.
어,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걱정 아닌 걱정도 좀 했는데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뭐 행색이라고 이제 기자 카메라도 들고 가방도 좀 들고 하니까 이제 먼저 알아보고 어, 진 선생 아니십니까? 할 때 엄청 반갑더라고요.
네.
아이고, 진짜 구세주 만난 기분이더라고요. 예, 처음 평양에 도착했을 때.
오히려 북한 그 기차 안에서 만난 북한 주민분들께서 카메라를 들고 계시니까 이게 누군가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글쎄 말이에요.
혼자 카메라를 들고 계시니까 어, 이거 상당히 의외네요.
예, 네, 네,
저는 누가 계실 줄 알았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저 혼자 들어갔습니다.
예. 북한에도 평균 이렇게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시잖아요.
예, 예.
이렇게 북한에서 정기적으로 만나시거나 친하신 분들 이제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당연하죠.
네.
제가 이제 우리 통일티비 이제 프로그램 제작으로 이제 그 카메라 촬영가들도 두 분 있고, 또 이제 제 안내, 예, 안내 선생, 지도원 선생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제 차량의 운전수, 운전수 친구 있고, 뭐 기본적으로 그렇게 또 만납니다.
네. 어,
거의 이제 같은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친하죠. 그리고 호텔, 제가 이제 평양 호텔에 뭐 거의가 아니고 전적으로 전 평양 호텔에 묵었습니다.
네.
지금 열다섯 차례. 아주 뭐 그 직원분들, 응? 접수부터 뭐 이렇게 층마다 또 청소하는 분들까지, 또 그 층마다 그 카페, 커피점 이렇게 있습니다. 그 종업원들, 봉사원들 뭐 아주 반갑게 또 인사도 하고 저렇게 지내지요.
저희 방송이 그 라디오 한민족 방송을 통해서 사실 북한에서도 들을 수 있어요.
아, 그러세요? 예.
북한 친구분한테 <laughs> 하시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세요?
예. 아니, 뭐, 자주 보긴 하는데, 하여간 뭐, 제가 이렇게, 예, 우리 서울에 와서도 케이비에스 이런 또 인터뷰도 하고, 방송 진행도 하고 합니다.
네.
또 뵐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들으셨겠죠, 아마?
<laughs> 예.
<laughs> 저희 지금 중국 단동에서 열차를 타고 이렇게 북한 평양까지 쭉 이동하면서 얘기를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 평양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저희가 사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도시에 가까워질수록 풍경이 변하잖아요. 바깥 풍경.
예, 예.
거기도 그렇던가요? 평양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이렇게 바깥 차창 분위기가 변한다든가.
당연하죠. 이제 도심 멀리 이제 소위 살림집 아파트도 보이고 뭐 이런 공장 같은 것도 보이고 이제 도심의 분위기가 나오죠.
음,
그리고 이제 차량도 좀 많이 보이고 제가 처음 갔을 때가 시월인데 그때만 해도 이제 시월, 십일월 이제 일찍 어두워지잖아요. 보통 이제 제가 한 여섯 시, 다섯 시 반 뭐 이렇게 도착되는데 어스름하게 뭐 차량 불빛도 보이고 좀 아주 조금 다소 감상적이기도 하지요.
예. 음.
어스름 무렵에 이제 도착되니까. 네.
그렇게 이제 쭉 가서 세 시간, 네 시간 걸리는 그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평양역에 도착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 평양역의 모습이 저희는 사실 가보지 않았으니까 굉장히 궁금해요. 우리 서울역과 비슷할지 아니면 뭐 어떨지. 어땠어요?
보니까 이 소위 뭐 환영객, 환영객들이 많이 나와 계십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소위 외국이죠. 중국 또 어디 그 제가 그때 갔을 때는 어디 그 저 아프리카 지역에서 또 노동자분들도 있었고 이렇게 분들이 있었는데 오래간만에 오고 하니까 환영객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우리 공항 앞처럼.
예, 예, 공항 앞에 막 이렇게 있듯이 우리는 기차역에는 거의 없잖아요.
예. 네.
뭐 물론 계신 분도 계시지만은 나이 드신 분이나 뭐 이렇게 하는데 평양에는 일반적으로 이 환영객들이 많았어요. 그게 조금 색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막 반갑게 야 오랜만이다, 뭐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예, 부모님이 나온 경우도 있고 또 뭐 자식이 나온 경우도 있고 뭐 동료들이 친인척들이 나온 경우 그래서 그게 조금 저는 색다른 모습이었어요. 아주 환영객들이 많았어요.
역 분위기가 아주 화기애애하겠네요.
네, 아주 뭐 북적북적하지요.
<laughs> 우리 평양역이 북한의 모든 사실 중심일 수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만큼, 예, 사람도 많고 또 기차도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니까 어떻든가요?
그렇죠. 예, 예, 수도고, 네, 이제 중심이니까. 네, 네, 네. 뭐 어쨌든 제일 큰 역이지요. 네, 북쪽에서 어 그만큼 뭐 진짜 <laughs> 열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예, 역 앞에도 뭐 소위 뭐라 그래 표현이 그런데 바글바글 아주 뭐 아주 북적댑니다.
네. 규모는 큽니까?
아, 우리 서울역 못지않아요.
어,
네, 서울역 못지않습니다.
기차 노선도 많고요, 그만큼.
노선도 제법 있죠.
예.
철도가 상당히 예, 많이 예, 그전 시기부터 어, 철길이 많지요. 많이 운행을 했지요.
저희가 이 기차 여행 얘기는 너무 재미있어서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닿으면 한 번쯤 더 들어보고 싶어요.
아, 그렇게 하시죠.
예.
네.
네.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통일티비 진천규 대표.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예, 고맙습니다.